키즈모델 오디션장 귀여운 잼민이들이 각자 장기자랑을 하고 있는데 면허 그 신촌의 모노마를 해볼까요? 부모님의 부모님 고생하셨습니다 고하셨습니다 앉으세요 그중 심사위원의 눈에 쏙 들어온 한 소녀가 있습니다 손을 보여주세요 이 소녀의 이름은 유코 프랑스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서 태어난 혼혈인데요 남다른 분위기에 예쁜 얼굴을 가진 유코가 마음에 들었던 무라노는 유코를 스타치즈의 새로운 키즈모델로 뽑습니다 며칠 뒤 대망의 스타치즈 광고 촬영 날. 유시야우호 대대. 유코의 차례가 다가오고. 얍! 스타트. 유짱데스. 파이팅. 유, 와요 대쇼. 유짱 최고. 엄마さん大 어딘가 엉뚱한 유코의 연기를 오히려 마음에 들어하는 광고주들 그렇게 스타치즈 광고가 방영되면서 유코는 본격적으로 얼굴을 알리기 시작하고 유코가 점점 유명해질수록 엄마 미키코의 야망은 갈수록 커져가는데 그러던 어느 날 짧은 스커트를 입지 않겠다며 투정을 부리는 유코. 인제 나야 너무 꼬리 그래. 야 저. 송지, 이거 다 뛰어. 내가 소리 내시다가 여기 날린다니까. 하. 하기 싫은 일도 꾹 참고 해야 할 때도 있다는 걸 너무 이른 나이에 배워 버렸네요. 그날 저녁 오랜만에 한 자리에 모인 유코네 가족. ما سِيَّقا سِيَّما؟ هل هيَّنَّ بَعْضُ م 태건배. 얼던 전에 일 고가 유코의 아빠는 일찍이 사회생활을 하는 어린 딸이 걱정되기만 한데 다음 날 유코에게 작은 소동이 있었다는 연락을 받고 황급히 학교에 온 미키코. 학교외오하데それ유코가驚いて立ち上

ほら、いちごだよ。 같은 또래 친구 인데도 모두에게 대접받는 유코와 달리 자신은 찬밥 신세란 걸 느낀 대역 소녀. あのさ、NG 連発やめてくんない風がちゃんと吹くじゃん。楽しいか私はカメラで撮られてない。

ちょっと掴んでみたいんだよ変てせっきねユー行こうようんお疲れさでした短い言葉は受けてたねでも将来の話されて答えられなかった夢を与えたいって答えれば夢を与えるねえユーほら私が必ずあそこまで連れていく엄마がし욕심이더많아졌네한예능방송에나온ユーコできるの今週から参加する安倍優子です 적 떨어지는 성진국 방송 수준에 미키코는 출연을 후회하죠. 이거 유코는 필요. 솔직히 메인でねじ込めたのがこの番組だけだった. 이거 유코는 아직 아무런 기반도 없는 걸 아시는 분들. 그때 유코에게 먼저 손을 건네는 친구가 나타나는데. 야하이 친구의 이름은 미하. 이거? <laughs> 응. 유코는 그동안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쇼핑도 하며 친구와 데이트를 즐기죠. クロケテイトルマチゴチベトラガンギルあのモデルとかタレントの仕事ってされてらっしゃいますかキルコキャスティンチェイルバチャベータとマキシュユーコに気づかないってどういうことさうちらのおかりだからさ声かけられたら一日幸せでいられる私さ 코스탠인어 미하 무요렸을때이 대역배우가 미야였어? 고약 자매가 되나? 진짜 잠들어? 리리 그라비오를 한 거잖아 나 혼자 원한 게 아니라 계약서에 언제나 사인했었어 른들이 멋대로 정해준 삶을 살아온 미야의 인생에 눈물을 흘리는 유코 유코의 나이에이 가득 찼다니 미야가 행복했으면 좋겠네요 グラビアの投票も2位まで上がってる間違いなく最高の波が来てるって誰も私にそういうの求めてないよお願いしますあとこの部屋いっぱいで収めてね何かしか床が落ちかけてるからペガエソ危険な放送をンソンがアはンんクマンサゴロボクシムリルコマン不良の事故タレントのミーハさんが転落死か 미하 산의 국별식이 고있 미하의 장례식장을 찾은 유코. こんな初めてだな。こまで行こうか。 그런데. 나가 유코를 용해 방송각을 잡으려는 방송국 놈들. 시청신 미하의 꿈은 어디에 유코의 진실된 눈물과 호소에 국민 앰씨도 눈물을 훔치는데 이 영상으로 유코는 언론과 매체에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고. 유, 하무단시작요 유코의 인기는 나날이 급성장하게 됩니다. 숨쉴 틈 없이 유코를 조여오기 시작하는 살인적인 스케줄. 스트레스 받아서 땜빵까지 났네. 나이저브, 네 5秒だけ休みたい. 다행히 무라노가유코의 쉼터가 되어주네요. 하지만 계속된 스트레스로 유코는 점점 피폐해지는데미키코 코스메 라워 c m 을りまし 미키코가 그토록바라던톱스타만 찍을 수 있는 화장품 광고를 찍게 된 유코. 어 좀더 가까이 사사사니다크로도노 날. 선배의 을니다 무라노 씨. 사야카 결혼! 무라노의 결혼 소식에 적잖이 충격을 받은 유코. 유코요리샤 아무래도 유코가 무라노를 몰래 짝사랑해 왔던 것 같네요. 그날 저녁 클럽 행사에 온 유코.

이 때다 かない一에게 작업을 거는 세이코. 가俺のどこが気に入ったの?中にくし 그렇게 둘은 만두를 빚다가 눈이 맞아 사랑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사랑을 시작하기에는 육호를 지켜보는 눈이 너무 많았는데요. 悪かれなさい。さりのついたみたいに薄何してる人?ダンサー。あなたとランクが違いすぎるラン 당 스캔들을 당신을 신사람 전부 자신의 스타가탈렌트우야그나가겠죠 미키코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세이코와의 만남을 이어가는 유코. 18살 생일을 친구들과 기쁘게 맞이하고 다음 날 소속사의 호출로 회사에 왔는데 분위기가 심상치 않네요. これみんなユーコのために働いてる人この人たちみんな路頭に迷わせる気発売前に差し止めだけど随分ぶん借りを作ったよすみません大変にスキャンディーが터지는ことも막았군요正直会社の連中のことは気にしなくていいおきしまさん君をここまで育てたのは僕だとにかく彼と早く別れて주변에서말리면말릴수록점점더セイコ에게의지하게되는ユーコ私はマサーキが好き だから何しててもいい。 그런데 이 안에 누군가 또 있네요. 오야엔. 쓰레의 사보. 신경 쓰지 마. 아イツ와 자가에모다카라. 그렇게 유코는 돌이킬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고마는데 다음 날 유코의 영상은 순식간에 퍼지고. 유코의 소속사로 몰려든 기자들. 소속사 직원들은 새벽부터 기자들과 광고주들의 전화를 받느라 정신없이 하루를 시작하고 모두 유코의 행방부터 찾기 시작하는데 그 시각 이 사태를 모르고 잠에 취해 있는 유코 어쩔 수 없이 소속사는 영상에 관한 공식 입장부터 발표하는데. アベユーコのマネージャーの沖島と申しますあの女性はアベユーコ本人ではありませんベッドサイドのデジタル時計その日付時間を確認しましたところアベユーコは雑誌のインタビューを受けておりました하지만누가봐도영상속얼굴이빼박유코였기때문에아무도이말을믿지않았죠 <laughs> 그리고다행히ホテルソユコルチャッキンエンヌンデー ないよねなんでみんなでこんなもの見てんのよ弁護士の方々だよあなたここに写ってるベッド脇のお酒は飲みましたかスタチズ全部見えてる予期せぬことでユウちゃん本人か確認取れました今それを調べているところでしてどっからどう見たって本人だ確認する必要もないよ本当に申し訳ございません 며칠 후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생방송 토크쇼에 출연하기로 한 유코. 자, 다음은 요요 아베 유코さんの登場です. 뭐가 떠나면 절대 피곤해요. 6, 5, 4, 3. 유 쟈, 훌륭하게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まずあの映像、あれは誰なんだろうね休みなく仕事をし続けて自暴自棄になってあの映像を流したって噂もあるけどもしかしたらゆすられたりなんかしてない私は彼を愛していましたそんなに醜い姿をしていましたかそんなに醜い顔をしていましたかあの顔が本当の私です それが汚らわしいと言うなら、人は人を愛してはいけないと思う。まいったね。将来はどんな人になりたいですかと聞かれる年になった頃、夢を与える、という言葉を覚えました。夢というものが何なのか分からず、与えるという言葉を汚らしく感じながらも、その言葉を口にするたび、違和感や抵抗感は次第に薄れていきました。 その後はいつ消えるかわからない不安に駆られながら仕事をこなしてきました忙しすぎてテレビをゆっくり見る時間はなかったけど視聴率だけはずっと気にしていましたその数字に追われ「もっともっと!」という欲望が芽生えとにかく体が動く限り仕事を受け不安を消そうとしていましたその頃私にはお友達と呼べる人はいなくてずっとお母さんと一緒に過ごしていました私はこの世から お母さんがリモコンでポチッて消えてくれたら消えちゃえばいいのにってでもお母さんはずっと私に嫌われても愛し続けてるニュースもスポーツもリモコンのスイッチ一つで簡単に消せてしまうだから私は消えないように私は本当に消されたくなくて <laughs> 私はリモコンのスイッチ一つで簡単に消せる夢です 그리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유코. 미키코도 황급히 유코를 쫓아가는데 유코가 도망친 곳은 다름 아닌 방송국 옥상. 유코 좀 내버려 둬라, 방송국놈들아. 이 그래. 그때 갑자기 신발을 벗는 유코. 그리고 난간 아래로 몸을 내던지고맞는데로야야야야야야 야. 카메라 아, 다행히 살았군요. 대형 풍선 덕분에 대형 사고를 막았네요. 유코는 들있어 방송을 본 사람들은 유코의 안전에 환호하고 한밤의 소동은 그렇게 끝이 납니다 유자가구워요이 치즈는 엄마가 어부터먹사랑5 스타치즈 오늘 소개해드린 작품은 1드 꿈을 주다입니다 꿈을 주다는 2015년에 TV 방영되었던 작품으로 연예계의 어두운 그늘 속에서 비극적인 삶을 살아가는 아역배우의 이야기를 담은 작품인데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로 유명한 이누도 이신 감독이 연출로 참여했으며, 일본에서 인기 있는 모델이자 배우인 고마츠 나나가 주인공으로 참여해 인상적인 연기를 펼쳤습니다. 아쉽게도 현재 한국에서는 볼수 있는 플랫폼이 없어 전회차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요즘 SNS나 방송에서 일찍부터 연예계 데뷔를 준비하는 어린 친구들이 많이 보여 관심을 갖게 되었다가 우연히 이 작품을 발견했습니다. 화려한 조명 뒤에는 그만큼 짙은 그림자가 따르죠. 혼자 걷기 외로운 길인 만큼 부모가 자신들의 욕심보다는 어린 자녀들이 건강한 사고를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시길 바라며 한류가 전세계적으로 빛을 바라고 있으니 한국 연예계가 사건 사고 없이 건강한 문화로 자리잡았으면 좋겠네요. 그럼 리신에는 다음에도 재밌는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